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성지파트너스입니다. 오늘은 재산분할 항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법원으로부터 이혼의 판결을 받았습니다. 다른 것은 다 만족하지만 재산분할에 대해서는 인정할 수 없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재산분할만 다시 소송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것에 있어 어려운 사유가 존재한다면 관계를 청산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혼인과 달리 법률혼을 정리할 때에는 확인해 보아야 할 것들이 여럿 있습니다. 위자료, 친권, 양육권뿐만 아니라 부부가 공동으로 형성한 재산을 분할해야 합니다. 부부로 지내온 기간이 길지 않다면 상대적으로 부담이 적겠지만 함께 한 시간이 길다면 공동으로 축적한 재산의 규모가 클 수밖에 없어 더욱 대립하게 됩니다. 이 문제를 해소함에 있어 둘의 의견이 동일하지 않는다면 법의 판단에 의해 재산을 분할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원심에서 재판의 결과를 납득할 수 없다면 상대 혹은 본인은 재산분할 항소할 수 있습니다. 이때 항소 재판은 유책 배우자라 하더라도 진행할 수 있으며 필히 14일 이내에 항소를 제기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원심의 결과를 받아들이는 것으로 간주하여 1심 판결이 확정됩니다. 만에 하나 이 기간을 놓치게 된다면 다시 항소 재판으로 바로잡아보는 것이 불가하니 반드시 숙지해야 하겠습니다. 항소하면 무조건 더 이득이다. 항소 재판을 제기한다는 것만으로 금전적인 이득을 보는 것은 아닙니다. 추가적으로 보완해야 할 부분을 구체적으로 입증할 수 있어야 하므로 1심의 결과를 받게 된 즉시 빠르게 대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실혼 혹은 가정주부는 재산분할 불가능하다. 그렇지 않습니다. 법적으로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사실혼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는 자료들을 확보한다면 관계를 입증받아 재산분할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정주부로 지낸 일방이라 하더라도 재산을 유지하거나 자녀 양육 혹은 가사노동 등에 기여한 정도가 있다면 이 부분을 반영한 재산분할이 가능합니다. 이혼과는 별도로 재산분할 항소만 할 수 있습니다. 항소 재판에서 승소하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더 재산 형성 과정을 검토해 보아야 합니다. 또한 원심에서 누락된 부분이 있는지 파악한 후 그 자료를 바탕으로 본인의 입장을 주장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때 재산분할 항소로 더 유리한 결과를 받기 위해서는 새로운 증거와 함께 변론해야 합니다. 재판부는 자산을 분할할 시 재산을 취득하게 된 경위와 현황, 재산을 유지하고 증식하는데 당사자가 기여한 정도, 직업과 나이, 혼인을 유지한 기간과 이혼의 사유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분할 금액을 판단하게 됩니다. 이때에는 그 주장의 객관적인 증거가 반드시 확보되어야 합니다. 자료가 충분하지 못하다면 항소소송이 기각될 수 있으며 제기가 되더라도 원하지 않는 결과를 얻게 될 수 있습니다. 더욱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는 법률 대리인에게 도움을 청하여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내용을 경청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1심과 2심 항소 재판 시 각 다른 법인과 진행할 수 있습니다. 1심에서 50% 인정된 분할 금액을 재산분할 항소에서 20% 방어한 사례. 60대 후반 남성 유씨는 30년이 넘는 혼인기간 동안 배우자와 이혼하지 않은 채 지내왔습니다. 자녀들이 모두 혼인한 이후 이혼하고자 했던 유씨는 아내와 결혼을 결심하고 저희 법인을 방문했습니다. 유씨의 아내는 평소 사치하는 것을 즐겨하였고 극심한 성격 차이가 발생하여 혼인을 유지하기 어려운 지경에 이르렀음을 설명했습니다. 그러하여 다른 법인과 재판을 진행하였으나 원심 결과를 납득하기 어려웠던 유씨는 상대방의 기여도가 절반이나 인정된 것을 받아들일 수 없어 억울한 마음으로 저희와 재산분할 항소를 진행하고자 했습니다.
특히나 유 씨는 생전 사업을 하며 많은 부를 축적해둔 상태였기 때문에 자산의 규모 또한 상당히 큰 편에 속하여 걱정이 컸었습니다. 소송 대리인은 원심의 결과와 유 씨가 전달한 자료들을 모두 검토해본 후 누락된 부분은 없는지 다시 한번 체크해보았습니다. 그 후 결혼 생활 동안 가정주부로 지내며 사치를 즐겨왔던 상대방이 절반에 해당하는 재산분할 금액을 받는 것은 무리가 있음을 정리하였습니다. 또한 긴 결혼 생활 중 유 씨가 이룩한 적극 재산의 규모가 더욱 크다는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항소 재판부는 이 주장을 받아들여 원심의 결과인 50% 25억가 아닌 30%의 주장을 받아들여 재산분할 금액 규모를 줄여볼 수 있었습니다. 이번 사례의 경우 재산 규모가 상당한 수준에 이르렀다 보니 상대방과 더욱 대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항소심 재판을 함께하여 20%를 더 감액시킨 결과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재산분할 항소 소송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두 사람의 소득과 재산 형성 과정을 살펴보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비슷한 유사 사례도 검토해보아야 합니다. 또한 본인에게 유리한 부분이 있다면 최대한 강조할 수 있어야 하므로 자신이 주장하는 것에 힘을 싣고자 한다면 대리인과 함께 그 가능성을 넓혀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법무법인 성지파트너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